짜고 짜고.
막 소금
추워.
그거 뒤집어야 돼요.
이거 옥수수?
네.
돌려, 돌려.
옥수수야 타지도 않았어.
예.
근데 아직 안 돌려.
이제 맛이 괜찮아, 괜찮아.
안 추우세요? 괜찮아요? 슬리퍼 신고 있겠다. 나 그 목에서는 <laughs> 슬리퍼 신고 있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여기랑 차이가
고기가 탄 것 같은데요?
아니, 탄 게 아니야. 끓이 그냥 불맛이야 이게 다.
끓음이에요?
살짝 좀 덜 익어도 되지 않습니까? 지금 정도 익으면은?
근데 익어야 돼요.
야, 이거
요즘에
지금 올리지 마라. 꼭 그거 지금 누가 먹나 그거를.
뭘 먹지?
뭔데요?
아니 올려주시면 먹습니다, 먹습니다.
예?
떡.
떡 올려주십시오.
떡 먹어요.
이 고기보다 떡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올려봐, 올려봐, 올려봐.
어? 고기 꽂는다며.
아, 올려봐.
네, 먹고서.
이게 얼어가지고.
어우, 냄새 좋다.
이게 끓임에 숯불 끓임에 맛있다고 이게.
어우, 냄새가 아주.
예.
이게 불맛이라는 거야.
불맛이지 원래.
냄새가 아주.
떡도 있습니다.
떡 그거 딱딱한 거죠?
떡. 떡 딱딱하지.
근데 이게 불에서 하면 이게 물렁물렁해져요?
응.
되지죠.
노래지지.
야, 부채 같은 거 없나? 뭐, 이 부채 거.
부칠 거야? 부채? 파리채.
뭔 파리채요?
부채, 파리채.
어?
아, 부채.
파리채 어딨어?
아니 부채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형님이 파리채를 가지고. <laughs> 아니 파리채 가져오시면 안 돼요.
파리채 가져오면은 그 파리 시체들이 일로 막 다 튀어.
여기 부채 뭐 하나 있지 않아?
어? 여기 있어.
형님 구하셨습니다.
뭔데?
어우. 야, 양파도 맛있다, 야.
그거 가서 한다고?
구해야죠.
양파도 구울까?
아니 뭐 구우셔도 되고 찍어 드셔도 되고.
양파 구워?
양파 구워도 되지.
찍어서 한번 먹어볼까요?
어때? 이게 더 낫지 않을까?
이거 고추장 언니 내가 갖고 온 거예요?
응. 이거. 이거?
저기 소고기하고 마늘하고, 예.
이거?
예.
이거 쌈장.
쌈장이요?
응.
저기 소고기하고 볶아왔어.
저기도 있어. 그것도 갖다. 맛있지?
고추장하고.
해물 파전에 이게 뭐야? 목살인가?
형님 그만 익혀도 되지 않을까요? 거의 멀리서 봤을 때는 목살을 좀 덜 익혀도 되는데.
옥수수에.
다 익은 것 같아.
예.
그래?
여기 가위.
형님 다 익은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럼 이거
예, 예.
아니야, 속은 안 익었어.
어디다 꽂아야 돼? 어디다?
여기다가 여기다 올려놔.
아, 옆에다 내놓을까?
우리 형님이 아주 그냥 요리사입니다, 요리사. 우리는 먹기만 하고 형님은 다 이제 자르고 다 하고.
좀 덜 익었는데.
거기다 올려놔요.
옆에다
거기다 올려놔.
이걸 내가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촬영하느라 지금 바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아니 뭐 시트콤이네 시트콤.
못 말려.
이 촬영하는 것도 진짜 힘듭니다, 이거.
<laughs>
어우, 팔 아파요.
남들은 나보고 참 재밌게 산다 그러겠는데 이게 피곤해, 피곤해.
팔 아픕니다, 팔 아파. 아니, 이거 들고 있는 것도 얼마나 힘든데, 이게. 팔 아픈 거야.
우리 저기 내 주변에
야, 아오야, 이쪽으로 가.
예? 예.
에?
일로 와.
가겠습니다.
이 사람 친구다, 후배, 선배.
네.
어? 진성이 데리고 살아줘서 고맙다.
제가 봤을 때 그 형수님이 제가 4명을
나랑 살아준 게 고맙다 그래?
아니 4명을 키우신 것 같은데요.
응? 저기 용건이 선배가 그러더라. 저 지석이 아빠가.
어? 나 같은 놈이랑 살아준 게 진짜 기적이다.
어? 버리지 말고 잘 데리고 살으라고. <laughs>
이게 좀 너무 뿅뿅하면 공기가 안 통해.
아유, 요건이
그러니까 널리 널리 이래 해놔.
상계동 형이 그러더라.
형이 뭐라고 생각했을까?
응? 어?
와, 진짜 진짜 너무 잘 익었다.
아이고, 매워 죽겠네.
어? 저기 상계동 형이, 어?
와, 하나 저도 하나만 주겠습니다.
우리 진성이 안쓰럽다 생각하고 나보고 살으라고.
아유, 그래.
아들 하나 더 키운다.
하긴 여보 아니면 나랑 살 사람이 어디 있을까?
그래, 아유. <laughs> 말은 잘해요, 말은.
지금 찍고 계신 거 아니에요?
여보니까 살지.
아, 형님, 그러시지 말고 실시간으로 그냥 아예 방송을 하나 틀어놓으세요. <laughs> 아니.